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세계는 지금 아모르 파티, 아, 아, 아모르 아니 유동성 파티 중입니다. 전 세계는 지금 서로 경쟁적으로 화폐 공급량을 늘리면서 경기를 부양시키는 중입니다. 구월 십이일 유럽중앙은행 이씨비는 예금금리 인하와 양적 완화 프로그램 재개를 발표하였으며 조만간 일본도 양적 완화를 재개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돈을 찍어내면 무슨 장점이 있을까요? 금리가 내려가고 시장에 돌아다니는 돈이 많아지니 사람들이 돈을 만질 기회가 많아지겠죠. 여기에 세금 감면 정책까지 곁들이면 이는 곧 내수 부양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게다가 돈을 찍어내기 때문에 자국 화폐의 가치가 하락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다른 나라와 수출 경쟁에 있어 우위를 점할 수 있겠죠. 뭐 그런데 세계 각국이 서로서로 돈을 다 찍어내면 모두 다 화폐의 가치가 하락하기 때문에 환율 측면에서 큰 의미가 없을 수 있겠네요. 그렇다고 해서 가만히 있으면 자국 화폐가 상대적으로 강세를 띠기 때문에 수출 측면에서 불리해질 거라 봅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근심이 이만저만 아닐 거라 봅니다. 지금까지 트럼프 대통령은 미중 무역 전쟁을 통해 연준을 압박하면서 금리 인하를 유도해왔습니다. 지금까지는 이게 먹혔죠. 그런데 연준 내부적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반대가 매우 심하고 미국 기업인들도 미중 무역 전쟁 자체를 더 이상 원치 않고 있습니다. 게다가 미국 국민들도 고율 관세로 인한 물가 상승 부담으로 인하여 미중 무역 전쟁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무슨 정의의 사도라서 중국을 때리면서 기준금리를 내리려고 할까요? 아닙니다. 내년 재선을 위해 모두 계획된 것입니다. 굳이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거슬리면서까지 미중 무역 전쟁을 지속할 이유는 없을 거라 봅니다. 궁지에 몰린 트럼프 대통령은 어쩔 수 없이 시월 초 워싱턴에서 미중 고위급 회담을 갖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구월 십팔일 연준회의가 시작됩니다. 이번 영상이 올라갔을 때 이미 연준회의가 끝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편집은 빨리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과거에는 연준회의가 다가오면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을 때리면서 공포 분위기를 조장했습니다. 그럼 연준은 바로 쫄아서 이제 기준금리를 내리고 앞으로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금리를 내리겠다라고 발표를 해왔었죠. 하지만 지금은 여러 가지 이유로 트럼프 대통령이 함부로 중국과 싸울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하면 연준을 압박하면서 금리를 내릴 수 있을까 고민하던 찰나 사건이 하나 터집니다. 구월 십사일 사우디 아람코 소유의 원유 생산시설이 예멘 반군으로부터 피격받았습니다. 아람코 측은 크라이스 유전과 아부카이크 탈황시설이 피격받으면서 약 오백칠십만 배럴의 원유 생산 차질이 발생할 수 있을 거라 말했습니다. 아람코 측에서 발표한 오백칠십만 배럴은 사우디 산유량의 오십팔 퍼센트, 글로벌 생산량의 오 퍼센트 수준으로서 이는 심각한 공급 차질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이 같은 공급 차질 이슈는 일정 부분 해소 가능할 수 있겠지만 미국과 사우디는 무리해서 비축유를 풀지는 않을 거라 봅니다. 이번 기회에 기름 좀 비싸게 팔면 나쁠 거 없습니다. 자세한 비축유의 규모, 수요와 공급 이야기는 이번 영상 주제가 아니니 생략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에 건수 하나 잡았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파월 연준 의장을 압박할 핑곗거리가 필요했는데 사우디 피격 사태가 딱 터진 것이죠. 이번 사태 직후 예멘 후티 반군이 공격 배후를 자처하였지만 트럼프 대통령과 폼페이오 장관은 이를 부인하고 후티 반군을 지원하는 이란을 배후로 지목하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트윗을 통해 우리는 검증 결과에 따라 장전 완료된 상태라고 강조하였고, 폼페이오 장관 역시 트윗을 통해 우리는 모든 국가에 공개적으로 그리고 명백하게 이란의 공격을 규탄할 것을 촉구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걸로 과연 연준을 압박할 수 있을까요? 과거 미중무역 전쟁은 확실하게 연준을 압박하는 카드로 통했습니다. 트럼프가 자꾸 중국을 때리자 이에 반발한 중국이 위안화를 달러당 칠 이상으로 처음 절상했던 날을 기억하시나요? 그때 다우지수가 삼 퍼센트 빠지고 난리가 났었죠. 그런데 지금 이란을 향한 트위터 공격은 조금 약해 보이죠. 구월 십육일 다우지수는 장 초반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오후 들어 낙폭을 줄이면서 결국에 영 점 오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일부 에너지 섹터가 유가 상승으로 인해 삼 퍼센트 상승을 보여줬고 다른 섹터에는 큰 영향이 없었습니다. 투자자들은 이를 단기 악재로 인식하는 모양입니다. 지금까지만 보면 트럼프는 파월 연준 의장을 압박하는 데 실패했다고 봅니다. 구독자 여러분, 과거 미중무역 전쟁이 중국과 파월 연준 의장 둘 모두를 공격하는 일타쌍피의 효과를 불러왔다는 점 다들 아시죠? 이번 이란 공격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지금까지 파월 연준 의장을 압박하는 데에는 실패했지만 중국을 압박하는 데에는 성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은 사우디, 이란으로부터 원유를 세계에서 가장 많이 수입하는 국가입니다. 당연히 이번 유가 폭등으로 인하여 물가 상승의 압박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중국 경제는 매우 힘든 상황입니다. 칠월, 팔월 연속으로 생산자 물가 상승률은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생산자 물가 상승률이 마이너스를 기록했다는 의미는 조만간 디플레이션에 빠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조심해야 할 시기임은 분명하죠. 그리고 산업 생산 증가율도 꾸준히 하락 중인 가운데 팔월 산업 생산 증가율은 전년 동기 대비 사 점 사 퍼센트 증가를 보여주면서 예상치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중국은 지금 육 퍼센트대의 지디피 상승률을 유지하고 있지만 내년부터는 육 퍼센트조차 달성하기 어렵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리커창 중국 총리는 러시아 타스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중국 경제 성장률이 육 퍼센트 이상 지속되긴 쉽지 않다라고 인정하는 발언을 하였습니다. 이런 와중에 유가 급등으로 인한 물가 상승 폭탄을 한방 맞은 셈이죠. 유가 상승이 장기화되면 중국 기업 입장에서 원가 부담이 늘어나는 꼴이기 때문에 기업의 수익성은 당연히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 생각으로 사우디발 유가 급등으로 인하여 중국 입장에서는 미중 무역 합의를 좀 더 서두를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미국과 중국 기싸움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살짝 밀리는 형국이었는데 이번 사태를 통해 트럼프 쪽으로 힘을 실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연준과 자국민들의 반대로 미중 무역 전쟁을 지속할 수 없다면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최대한 미국에게 유리한 상황으로 합의를 이끌어낼 거라 봅니다. 합의를 해야 달러 약세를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본인이 유리한 조건에 맞춰 합의를 진행한 이후 이란 공격과 같은 다른 악재를 터뜨리면서 파월 연준 의장을 압박하겠죠. 금리 좀 내려달라고. 어쨌든 이러한 유가 상승은 중국과 한국 경제에 매우 좋지 않습니다. 중국은 한국산 물품을 수입해주는 소비 대국이기도 하지만 한국과 경쟁하는 수출 국가이기도 합니다. 두 나라 모두 사우디나 이란으로부터 원유를 수입한 이후 이를 원재료로 삼아 수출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유가 상승은 원가 부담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기업에 매우 좋지 않습니다. 유가가 배럴당 백 달러가 넘어가고 상승세가 장기화되면 물가가 오르면서 경기가 침체되는 스태그플레이션이 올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과거 그랬던 적도 있고요. 지금 유가 급등이 원달러 환율, 위안화 환율, 코스피 지수, 상해 지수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부터 현재까지 일봉 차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지수와 상해 지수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상해 지수는 구월 십칠일 일 점 칠사 퍼센트 하락하면서 유가 상승에 대한 부담감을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한국 코스피 지수는 전혀 영향을 받지 않았죠. 하지만 수급을 구체적으로 보면 외국인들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중심으로 매도하면서 차익 실현에 나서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빈자리를 연기금이 채워주면서 주가는 더 이상 빠지지 않고 바이오 및 일부 테마주를 중심으로 반등이 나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뭐 과거 미중 무역 전쟁이 심했을 때에 비하면 외국인 매도량은 귀여운 수준입니다. 환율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사우디 공습 이후 위안화 환율과 원달러 환율은 동반 상승했습니다. 확실히 유가 상승이 압박으로 다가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거 미중무역 전쟁이 심했을 때에 비하면 그 상승폭은 크지 않습니다. 아직은 유가 상승 초기라 시장에서 관망하는 분위기로 추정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것은 과연 유가가 언제까지 그리고 어디까지 오를 것인가 하는 거죠. 과거 이런 공습이 있었을 때 유가 상승은 거의 일시적인 현상에 그쳤습니다. 미국 대통령도 이란을 때리겠다 이런 식으로 말만 하고 실질적으로 전쟁을 할 가능성은 적다고 봅니다. 이란과 미국의 사이가 안 좋은 건 다들 아시죠? 이번 사우디 사태 이전부터 좋지 않았습니다. 이거 설명하면 또 한 시간이니 생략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 정황을 봤을 때 유가 상승은 일시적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WTI 유가 차트를 보면 배럴당 육십 달러 아래로 내려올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직 트럼프의 입에서 확실한 한마디가 나오지 않았거든요. 이란을 때리겠다. 알고 보니 이란은 배후가 아니다. 어떤 식이라도 결론이 나와야 불확실성이 해소될 거라 봅니다. 그럼 이러한 불확실성은 언제 해소될까요? 제가 볼 때에는 연준회의가 고비일 거라 봅니다. 이건 저만의 사견이니 그런가 보다 하고 가볍게 들어주세요. 구월 십팔일 연준회의에서 파월 연준 의장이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내리고 향후 시장 분위기에 따라 금리를 유연하게 내리겠다, 이런 발언을 하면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을 적절하게 압박하다가 풀어주겠죠. 그런데 반대로 파월 연준 의장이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내리고 금리 인하는 일시적인 현상이다, 이런 발언을 하면 트럼프는 전쟁까지 할 사람입니다. 뭐 전쟁은 하지 않겠죠. 하지만 다른 형태의 이란 압박을 취할 거라 봅니다. 그럼 당연히 유가는 급등할 수 있겠죠. 저는 그래서 구월 연준회의의 결과에 주목해야 한다고 봅니다. 지금까지 파월 연준 의장이 매번 금리 인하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트럼프 대통령의 분노를 불러왔었죠. 이번에는 과연 파월 연준 의장이 어떤 발언을 할지, 그리고 그로 인하여 트럼프 대통령은 어떤 반응을 보일지 다 함께 지켜보시죠. 마지막으로 한 말씀 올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혹시 이런 유가 급등세를 보고 원유에 투자하지 마세요. 원유 투자 자체를 부정적으로 보는 것은 아니지만 지금처럼 가격이 떠있는 상태에서 매수하기에는 애매하죠. 마치 테마주가 이십 퍼센트 급등하니 추격 매수하는 꼴입니다. 지금은 언제든지 트럼프의 말 한마디에 폭락할 수 있는 시장입니다. 차라리 저라면 금 같은 다른 원자재를 매수하겠습니다. 잠시만요. 거기 금은방이죠? 예, 제가 주문한 그 금